안녕. 일곱 살 방긋이다. 후배들 안 와? 어, 그래, 그래. 빙긋 안녕. 아, 김하연. 맞춤법도 지켜. 여섯 살이네, 같이. 역시 긍정이 뽀뽀. 맞춤법 짱 잘 지켜. 흥흥. 어? 신재민 안녕. 열네 살? 아이씨, 유한우 장난치냐? 니 당장 바꾸고 내 묵게만 빼천원 주고 가, 알겠지? 안 주고 가기만 해봐. 어쩌라고, 안 주고 가면 죽인다. 큼큼. 또해 선배! 또해 선배가 제 시간에 들어와 주시다니 영광이에요. 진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영광이에요. 저 또해 선배 저장해돼서 시간 꺼요. 빠잉. 안녕하세요. 믿는 후배의 새로운 면을 알게 된 또엔입니다. 응, 안녕. 방그자 긍정이는? 하, 김방긋, 박긍정. 왜요? 왜요가 나와? 아, 너희들 동생들 앞에서 가오를 잡아? 동생들 돈도 뺏고? 아씨, 미래도 못 알아들어? 왜 동생들 돈 뺏었냐고. 왜 동생들 앞에서 선배놀이 했냐고. 아, 됐고. 박, 김방긋, 방, 박긍정, 너흰 내일까지 애들한테 백자 사과문 쓰고 뜯은 돈 다 갚아. 내일까지 안 하면 너희 초등생활 망한다. 숙제해야 돼서 시간 꺼요.